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해볼 게임은 쿠키런 모험의 탑이라는 게임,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밑에 가상패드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요. 뭐야 이건? 왜 반짝여?
우와, 엄청 반짝반짝. 저기 괜찮아? 눈 좀 떠봐. 어디 다친 곳은 없어? 아, 난 용감한 쿠키라고 해. 넌 누구야? 어디서 왔어? 미용?
뭐야, 왜 귀여운 척이야?
아, 잠깐만! 여긴 위험해! 갑자기 어딜 가려는 거야?
여기는 마녀의 집입니다.
뭐? 따라와 달라고?
어? 모르는 사람 따라가면은 잘못하면 장기매매. <laughs> 이거 뭐야? 어이쿠. 어라, 뭐야 저거? 날 죽일 셈이야? 대시 버튼을 눌러서 빠르게 지나갈 수 있어요. 대시 버튼을 뭘 써? 이런 거는 그냥 타이밍. 인생은 타이밍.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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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각선으로 가면은 어때? 참 쉽지? <laughs> 대시를 누르면은 좀 더 빠르게 지나갈 수 있겠지? 이번엔 뭐야? 적 같은 것들이 나타났나? 두드러 패야지. 대시. 대시 쿨 타임이 있구나. 공격 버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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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이 돼지잖아. 스팸을 만들어버려 그냥. 클리어. 웃어? 아니, 얘가 자꾸 나를 위험에 빠뜨리는 거 아니야 이거? 수상한데? 요걸 밟으면은 뿅 간다고? 오, 뿅 가는 건 아니고 장애물이 사라졌네. 대쉬. 스킬 버튼. 오, 스킬이 있었구나. 가볍게 피해주고 후드려 패기. 피해주고 스킬. 요렇게. 오, 뭐지? 아니 얘는 뭔가 아는 애 같은데 나를 이렇게 여기저기 끌고 오는 거 보니까 너 뭐야 정체가.
마법이 가득한 신비로운 탑, 팬케이크 타워.
이어지는 스토리.
서로 다른 세계가 펼쳐진 수많은 층들은 특별한 힘을 가진 쿠키들이 지키고 있다 전해진다.
아, 여기가 팬케이크 타워야?
그러나 탑의 평화를 위협하는 오븐이 있었으니 봉인이 풀리면 탑을 구할 희망은 단 하나. 가장 빛나는 마음을 가진 쿠키뿐.
우와, 정말 멋지다.
멋있네.
마녀의 집에도 이런 신기한 책이 있다니. <laughs> 너는 저 팬케이크 타워라는 곳에서 온 거야? 아하, 슈가스타라고 하는구나. 탑을 구하러 왔다고? 어? 근데 잠깐만. 탑을 구하기 위해 왔다는 건... 미우, 미우미우. 뭐? 탑에 있는 오븐의 봉인이 풀려버렸다고? 그거 큰일이잖아. 그럼 빨리 저 책에 적힌 빛나는 마음을 가진 쿠키를 찾아야겠네. 미우. 에이? 아, 갑자기 왜 그렇게 빤히 보는 거야? 미우. 미우미우. 나? 난 그냥 용감한 쿠키인걸. 에이, 내가 빛나는 마음을 가진 쿠키일 리는. 어? 와, 또 지진이야. 이번엔 땅이 무너지겠어. 우선 저쪽으로 피하자.
오, 주방장이야. 보스 같은 건가 본데? 두드러 패야지 뭘. 일로와, 일로와. 죽어 있지. <laughs> 때튀를 해야겠다. 때리고 튀고. 사거리가 짧아 너. 때리고 때리고 튀고. 오! 오, 스킬도 쓰는구나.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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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요렇게. <laughs> 어? 뭐야? 뭔데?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 레이드 같은 건가? 계속 달리기만 하면 다 피하는데? 별거 아닌데? 지쳤어. 지금이 기회야. 완전 두드러 패자. 죽어 죽어 죽어. 느려 느려. 아다타타타타타타타타 와자차차 피해주고. 오, 못 피했다. 근데 안 아파. 그냥 맞짱 뜨자. 간지럽다. 약하잖아 이거. 괜히 쫄았네. 뭔데? 또 스킬이야? 이거 그냥 움직이기만 하면 됨. 요렇게. 아, 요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게임이라는 거를 지금 알려주는 거구나. 요렇게. 보스마다 또 저 공격하는 타입이 다르겠지?
안 죽었어? 마무리 그러니까 확실히 해야 돼. 어? 힘을 빌려준다고? 초필살기인가 보다.
받아라!
오, 이거 아주 그냥 흥미진진하네.
슈가스타! <laughs> 무사해서 다행이야. 슈가스타! 슈가스타 괜찮아? 뭐? 탑을 구해달라고? 하지만 나는...
나는 뭐?
응, 알겠어.
뭐요?
내가 정말 빛나는 마음을 가진 쿠키인진 모르겠어. 그치만 도움이 필요한 친구를 모른 척할 순 없지. 내가 도와줄게, 슈가스타.
나 쿠키 귀엽다. 이렇게 해서 시작된 모험. 화면을 터치해달라고? 이렇게? 탑의 1층. 아, 1층이 이렇게나 커? 층 하나에 막 숲이 있고 그러네. 폭포도 있고. 장난 아닌데?
오!
여기서부터는 <laughs> 더빙이 없어 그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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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이면 곤란하지. 이런 식이면 그냥 스킵해버려. 이게 음성을 듣는 재미도 있는 건데 더빙을 하는 척만 했어. 1-1 젤리숲. 별석탄을 구해오면 돼. 가보자. 뭐 하는 건데? 별 조건이 스테이지 클리어하기, 한 번도 쓰러지지 않고 클리어하기, 그리고 보물상자 발견. 아, 보물상자를 발견해야 되는구나. 알았뜸. 가보자. 입장에는 요 하트 행동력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오, 좀 전에 했던 것처럼 요렇게 슉. 요것도 뿌갤 수 있네. 아, 저 상자 못 뿌겠다. 아쉽. 저거 뿌개면 뭔가 아이템 같은 거 나올 것 같은데. 뿌갤 수 있네. 요렇게. 응, 없어. 뭐야? 없으면 이런 거. 있네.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네. 먹어. 물약. <gasps> 귀여운 곰젤리잖아.
곰젤리는 젤리니까 씹어먹자. 우걱우걱. <laughs> 귀부터 뜯어먹자. 요거 뭐야? 아, 지형지물. 이건 지금 바람이 부는 거네. 윙. 오. 이거를 이제 혼자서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유저들이랑 멀티플레이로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하던데 재밌겠는걸? 오, 재밌다. 이거 재밌다, 재밌다. 이거 역으로 못 간다. 절대 못 간다. 대쉬에도 밀려나. 우와, 엄청 센데? 젤리다! 우걱우걱. 이번엔 코부터 씹어 먹을 테야. <laughs> 이쪽으로 가는 거 맞지? 맞네. 적 같은 것들이 나오면 두드러 패주고, 이렇게 대쉬 스킬 한번 써주고 피해주고 두드러 패, 죽어버려 그냥. <laughs> 다 팼으면 이제 위쪽으로 가보자. 이게 폰으로 하기 딱 좋은 그런 스타일이네. 그리고 게임패드 딱 좋네. 버튼이 몇 개 안 되고 그래서. 아, 그리고 곰젤리 저거 모으는 거네. 오른쪽 위에 보니까 동전들도 있고, 그리고 보물상자 아까 열어야 되는 거 아니었어? 이걸 밟으면은 문이 열리고, 요런 식이구나. 오, 상자다. 좋았어. 보물상자 블루베리새 요렇다고 하네요. 저런 건 읽지 않아. 블루베리새가 뭐야 근데? 안 읽으니까 모르네. <laughs> 읽을걸. 상자를 두드러 패. 그럼 열려. 너 뭐야? 블루베리새 너 뭐야? 너 뭐 하는 건데? 야, 너 뭐 하는 애냐고. 그냥 발견만 하면 되는 건가? 아닌가? 뭐지? 나와, 나와. 오, 뭐야? 너무 많어. 슉. 잘 피하지롱. 너도 죽어. 뭐야 얘네들은? 동네 깡패야? 이거 뭐지? 반짝이는데? 동전. 동전은 모아서 어디다 쓸까? 왠지 쿠키들 모은 다음에 레벨업 시킬 때, 성장시킬 때 필요한 아이템 같은데. 젤리당. 오, 저기 엄청 많은데 저거를 바람을 잘 끼고서 잘 먹어야지. 이렇게 가서 오, 놓치면 되게 아까울 것 같은데. 오, 아, 놓쳤어. 젤리는 다 모았고 보물상자 먹었고 동전만 모으면 되는 건가? 요런 식으로. 도착 지점. 오, 게임 재밌네. 아주 재밌네.
도착. 도착하면 뭐 보상 같은 거 주나?
우리가 이겼어!
야, 이거를 거의 6분 가까이 걸렸다고? 하긴 뭐 내가 일부러 천천히 함. 원래는 그냥 슉슉 빠르게 갈 수 있는데 천천히 함. 아, 이렇게 스테이지들을 쭉 진행하다가 1-10 보스 두드려 잡고 그런 거구나. 그리고 역시나 스토리는 더빙 없어. 아, 아쉽네. 하는 김에 저기 뭐야 조금 더 하지 그랬어. 1지역이래도 다 하지 그랬어. 이게 참 보고 싶지가 않아. 이런 거면은 넘겨. 어? 이거는 뽑기의 느낌? 그래, 이게 쿠키 종류가 여러 가지 있어갖고 각각 스킬도 다르고 그래서 다양한 쿠키들을 써보는 재미가 있는 게임으로 알고 있는데, 쿠키런 모험의 탑, 여기까지는 인트로. 이제 본격적인 게임 시작.
함께라면 무서울 게 없어. 고!
시끄러. 이제 닉네임 설정이야. 닉네임은 쿠키런 겜생을 살아보겠습니다. 먼저 편지함부터 다 뒤져버려야지. 못 뒤짐? 스테이지 강제 입장해야 돼? 아니, 저 보상 받고서 뽑기하고 그러고 갈라 그랬는데. 시끄러. 1- 안 가면 안 될까? 가야 되네. 클리어 조건들 확인하고 2분 안에 클리어. 빨리빨리 하는 것도 중요하네. 아, 그리고 블루베리새 근처에 보물상자가 있다고 힌트가 나오네. 요거 이제 뭐 이제 어? 되게 센데? 피가 왜 이렇게 빨려? 근데 피물약도 있음. 약간 이게 나중에 가면은 조작하는 피로감이 있지 않을까. 오, 뭐야 이건. 폭탄이야 사과야? 뭐야? 웃어? 너 뭐야? 아, 이거 체리맛 쿠키 그래. 폭탄 쓰는 애. 아, 아니 여기서 갑자기 준다고? 이제 멤버 체인지가 된 거지. 전투 조작 and 태그 이런 거 읽지 않어. 그냥 가. 자, 공격 버튼, 폭탄 던지기. 오, 그래, 요렇게 다양한 쿠키들을 쓰는 재미. 근데 얘는 좀 느리네. 속도가 느린 것 같아. 주가 다 터져버려 그냥. 빵빵 터져버려. 데미지가 좀 약한 듯. 용감한 쿠키 칼질이 훨씬 센 것 같아. 그리고 약간 이제 거리가 붙어버리면은 못 때리네. 나도 날릴 수 있지롱. 타겟팅은 자동이다. 요건 편하네.
오, 이거 또 다른 쿠키를 써보고 싶은데 얘는 딱 떼튀네. 때리고 빠지고 때리고 빠지고 때리면서 빠지고 빠지면서 때리고. 스킬을 한번 아니다. 요거는 이제 마지막쯤에. 끝이야? 그냥 스킬. 그리고 초필살기. 범위 공격을 하는구나. 그리고 오른쪽 위에 보면 이 체인지를 할 수 있네. 뿅. 아, 바꿀 수 있구나. 쿨 타임이 몇 초 되네.
받아라!
아, 이렇게 바꾸면서 스킬을 바로 쓸 수 있네. 아주 좋아. 도착. 게임이 일단은 괜찮네. 시끄러.
모두의 덕분이야.
쿠키 뽑기는 돈이 얼마나 들려나? 뽑기 시스템을 한번 보고 싶은데. 스킵. 체리맛 쿠키를 줍줍. 일반이네 얘가. 드디어 드디어 뽑기 오픈. 홈으로 가서 뽑기.
세상에서 가장 용감한 쿠키.
일반 쿠키 뽑기권. 일반이면은 뭐 쓰레기 나오겠지. 꽈배기 맛 쿠키 레어 등급.
에?
이게 1회 소환에 보석 300개가 드네. 그리고 아티팩트도 뽑는 거 뽑아보자. 희대의 발명 레어 등급. 레어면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은데. 에픽 등급, 그래, 저게 좋은 거지.
오, 내가 앞장설게.
뽑았으니까 한번 키워줘야지.
오늘은 어떤 걸 만들어 볼까?
아, 아티팩트 장착하는 거. 고유 능력이 있고 기본 옵션이 있고 장착하면은 좋은 거지. 전투력이 올라갔고 저런 스킬들 적용이 되는 거. 레벨업을 한번 시켜볼까? 물약을 막 먹여. 막 먹여.
이번엔 몇 층에 가볼까?
공방체 능력치. 그리고 전체 전투력.
내가 빛나는 마음을 가졌다는 게 정말일까?
이제 자유가 생겼네. 일단 우편함 다 뒤져버리고.
따뜻한 향기에 마음을 맡겨보세요.
어? 보상으로 주는 거네 이거. 오, 뭐하는 애야? 에픽 등급 캐모마일 맛. 기본 보상. 이거 뭐 사전예약 보상인가?
휴,
가이드 완료하면 또 요런 보상들을 주네요.
내가 빛나는 마음을 가졌다.
뽑기 해봐야죠. 보석이 지금 6,000개 정도 있는데 뭘 해야 되나? 크림소다 맛 레어 등급, 호밀맛 레어, 노력의 결실, 배기형 쿠키 전용, 요건 아티팩트, 요것도 아티팩트. 뭘 뽑아야 되나? 요거 먼저 해야겠네요. 스타트 대시 모집. 가자. 과연 나에겐 어떤 쿠키가? 천사맛. 오, 내 마음씨가 천사인데 천사를 얻었네. 근데 common이야? 에픽 아니야? 그건 좀 슬픈데. 한 번 더. 닌자맛. 그리고 버블껌 맛. 저희 뽑기는 요렇게. 근데 한 번 더 뽑아야지, 저 보석 있는 걸로. 스트라이커 사각형. 요거? 요걸 한번 도전해봐. 가자. 나오나? 나오나? 근육만 나왔다. 레어, 연금술사 맛. 이게 에픽이 막 잘 나오고 그러는 게 아니네. 그러면 이번에는 호밀맛 쿠키에 도전. 그래도 골고루 가지고 있으면 그게 다 어딘가 쓸 일이 있을 것 같으니까 다 그냥 사랑으로 애정으로 키워야지. 요렇게 저희 뽑기는 여기까지. 그냥 이대로 꾸려서 잘 재미있게 게임을 하면 되지 뭐.
달리기 하면 나지.
플레이 모드는 스토리 모드, 레이드 모드, 유리미궁, 성장 던전, 탑의 균열, 챔피언스 레이드. 아, 저런 게 재밌겠네. 그리고 레이드 모드. 요거 뭐 어떻게 뭐 혼자 하는 건가? 다 같이 하는 건가? 멀티로 하는 게 재밌지.
내가
일단은 뽑은 쿠키들 꾸려갖고 1-3 스테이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명의 쿠키. 용감이 넌 빠져.
하하, 모험을 떠나볼까?
너 말고 얘. 그리고 폭탄 써봤으니까 얘 한번 써보고, 얘는 얘로. 오케이. 이렇게 해서 한번 도전.
자, 스킬을 한번 써볼까? 얘는 힐러니까 힐하는 거 아닐까? 피를 채워주는 저거 뭐야? 요술램프? 저걸 소환하네. 그리고 초필살기.
할 수 있어요.
범위 힐인데 근데 이건 동료들이 없으니까 그냥 혼자 먹는 거라 좀 아깝네. 봤으니까 체인지. 얘는 독 던지기.
이상의 조합식이라고?
오, 독단지. 얘는 풍선 같은 걸 쏘네.
예술을 보여줄게.
필살기. 오, 요렇게. 우후. 요런 쿠키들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모험을 하는 게임. 이 뭐야, 웨이브 스테이지 이런 게 있어? 들어와, 들어와. 어떻게 해야 돼? 아, 웨이브가 3개 여기서 진행을 하는 건데 지형이 요렇게, 아, 떨어지면 죽는 거야? 그런 거 몰랐네. 아, 저걸 또 잘 피해서 컨트롤을 해야겠네. 안 돼! 요런 식으로 즐기는 게임. 쿠키런 모험의 탑이라는 게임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